반갑습니다. 국민건축가 이현우입니다. 오늘은 전세계 도시 속의 땅콩주택, 외국 사람들은 어떻게 땅콩주택을 짓고 사는지 그거를 보는 시간이에요. 오늘은 퀘백 가겠습니다. 퀘백, 캐나다 퀘백. 사실 못 가봤어요. 사실 못 가봤습니다. 퀘백 가보고 싶어요. 밴쿠버는 몇 번 가봤는데 퀘벡은 못 가봤어요. 퀘벡의 땅콩주택입니다. 땅콩주택. 이거는 두 개가 아니죠. Duplex, 두 개면 duplex, 세 개면 threeplex, threeplex죠. Threeplex. 이게 계속 옆으로 더 붙어 있어. 그걸 로우 하우스인 거죠. 하나, 둘, 셋, 넷, 다 이렇게 쫙 옆으로 로우, 열, 로우 하우스라고 그러죠. 그래서 한 필지에 세 개입니다. 여기 한 집인 거죠. 여기 한 집인 거죠. 여기 지금 테라스에 원래 3층이 있습니다. 근데 여기 좀만 보이는 거죠. 이렇게 두 집, 그 다음에 세 집. 여기 신기한 게 이게 한 동이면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전선이 들어와서 전원이 들어와서 건물 안에서 하나씩 하나씩 하는데 이게 각자 연결을 합니다. 신기해요. 각자 연결해서 전선이 쭉, 이거를 우리는 건물 안에 숨기거든요. 건물 안에 이제 넣어서 이제 여기에다가 계량기에다 연결하는데 얘네들은 이게 노출을 하네. 노출을. 이유는 모르겠습니다. 디자인을 일부러 이렇게 한 건지, 디자인상 이런 것들도 그렇고 일부러 이렇게 한 것 같아요. 그래서 노출한 겁니다. 그래서 쭉 선이 그래서 여기 이제 연결이 되는 거죠. 그래서 세 집입니다. 요거는 이제 차가 들어가는 거죠. 차가 들어가서 여기가 차 입구입니다. 그래서 이게 이제 찌 누르면 이제 찌 올라가죠. 여기 이제 현관문이 있고 벨이 있고 뭐 이런 거죠. 그래서 집이 세 개가 있습니다. 세 개가 있는데 51평. 아, 근데 작아 보이는데 요 하나가 51평입니다. 51평. 그래서 이제 거리를 보면 이것도 땅콩이죠. 이것도 땅콩인 거죠. 그래서 요거는 비닐 siding이에요. 비닐 side. 아, 모서리를 보면 딱 비닐 siding 같은데, 비닐 siding. 그러니까 이제 플라스틱이죠. 플라스틱. 플라스틱. 그러니까 이제 시멘트 siding이 있고 비닐 siding이 있는 거죠. 비닐 siding이 칠해져서 나옵니다. 색깔이 아예 칠해져서 나와요. 그래서 칠하지 않아도 되는 거죠. 이게 되게, 근데 이제 비닐인 거죠. 비닐. 그래서 되게 저렴해서 아주, 근데 캐나다는 이제 목조주택 많이 씁니다. 근데 이제 대한민국은 너무 싸구려 집이라는 게 그게 오픈돼, 그 뭔가 초창기에 있는 목조주택에 비닐 siding 많이 썼어요. 그래가지고 너무 싼 집 아니냐 그래서 요즘 많이 안 씁니다. 대한민국은 안 쓰는데 외국은 아직도 잘 씁니다. 그래서 사실 좋은 자재죠. 좋은 자재죠. 왜냐하면 칠을 안 해도 되니까. 근데 이게 비닐 siding이 변해요. 이 라이트에, 이 햇볕에 이제 색깔이 좀 약간 바랍니다. 바라죠. 플라스틱이니까 어쩔 수가 없어요. 그 다음에 이 집도 그래요. 이 집도 그러네요. 특이하게 전선이 이렇게 있어가지고 이렇게 해서 이렇게 연결을 한 겁니다. 이게 이 집은 새 집인가 봐. 그래서 여기 붙어 있는 거죠. 세 줄이 이렇게 내려와서 내부로 연결이 되는 것 같아요. 재밌습니다. 그래서 요 집인 거죠. 요 집, 요 세 집, 세 집에서 차가 이렇게 쇽쇽쇽 들어가는 거죠. 그래서 보시면 이제 이렇게 생긴 거죠. 뭐 소방차가 들어갈 것 같아요. 소방차, 소방서 같아요. 벽돌을 붙인 거죠. 벽돌을 붙인 겁니다. 벽돌 타일을 이제 붙인 거죠. 옆에는 철판, 골강판으로 이제 마감을 해버린 거고, 이런데 이제 스틸 느낌이 나게 이제 디자인을 한 거죠. 그래서 약간 색깔이 달라요. 약간 이렇게 디귿자로 색깔이 다르죠. 벽돌 색깔이 얘랑 얘랑 비슷한데 얘가 약간 좀 더 채도가 밝아요. 밝아서 구분이, 근데 좀 아예 구분하고 싶으면 색깔을 아예 다르게 하든지, 근데 애매하게 구분하기도 애매하고 그렇습니다. 이 집은 이제 평면도를 보시면 우선 단면 스타일 먼저 할게요. 아까 그 부분, 그래서 차가 이렇게 넣었습니다. 차고가 있고, 그 다음에 여기로 들어가서 스킵이죠. 스킵. 그래서 반층을 내려가면 거실이 있는 거죠. 거실이 있고 바깥으로 나가면 이거 GL인 거죠. GL인데 반층. 어떻게 보면 계단 올라가서 여기 이제 마당이 있는, 잔디밭이 있는 그런 집이 세 개가 있는 거죠. 그래서 요거는 지하, 요거는 그냥 층수를 어떻게 생각하냐면 얘는 지하층이에요. 지하층. 지하 1.5 이상이 묻히면 절반 이상 묻히면 지하로 인정받습니다. 그래서 얘는 지하. 그래서 이게 1층, 2층, 3층이에요. 3층. 층수 세는데 되게 헷갈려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이게 1층, 2층, 3층. 그래서 여기는 주방이 층고가 높은 거죠. 왜 똑같이 오니까 층고가 높아서 층고가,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주방이라는 공간이 활동이 많은 공간이잖아요. 그래서 어떻게 보면 차라리 여기에 높은 공간이 필요한 부분에 주방을 배치하는 거죠. 주방. 그래서 좀 불편하긴 해요. 짐을 들고 주방까지 갖고 올라가야 되니까. 그래서 어쨌든 반층 내려가면 리빙 룸이 있고, 반지하죠. 반지하인데 여기를 파놨기 때문에 지하처럼 느껴지지 않는 거죠. 이렇게 저희가 이제 반지 같은 거 이런 거 sunken 이렇게 해가지고 지하철 안 만드는 방법이 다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걸 하고 또 반층이 올라가면 여기에 이제 침실이 있는 거죠. 또 반층 올라가면 또 침실이 있고 또 반층 올라가면 거실과 아니죠, 주방과 거실이 있고 테라스가 있는 겁니다. 테라스가. 그래서 요게 지하층, 요게 1층, 요게 2층, 요게 3층, 여기까지 3층, 여기까지 3층. 지하가 절반, 3층이 절반, 1층, 2층은 온전하게 있는 거죠. 그래서 평면을 보시면 아까 여기죠? 옆으로 이렇게 쇽 들어갑니다. 차는 여기로 들어가고 옆으로 쇽 들어가면 이렇게 복도를 통해서 요거는 이제 반층은 올라간 거죠. 반층 올라갔더니 방이 있는 겁니다. 방이 있고 여기에 이제 화장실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욕조, 그 다음에 변기, 넓은 세면대가 있고 여기 문이 있는 거죠. 그래서 어떤 집은 차고가 넓은 집이 있고 어떤 집은 창고가 일부 있는 집이고 두 가지 타입이 있는 겁니다. 그래서 1층이 17.5평인 거죠. 요게 보시면 요게 17.5평인 거죠. 요게 17평 5평인 거죠. 그 다음에 아까 얘기했죠. 반층 내려가면 요게 다이닝, 침실을 주기도 합니다. 어떻게 보면 침실에 가까울 것 같아요. 침실을 하고 이 집 같은 경우는 옷장도 넣어준 거죠. 옷장을 넣어준 거죠. 옷장을 넣어주고 이 집은 재밌어요. 내려오는데 이게 방을 통해서 나가잖아요. 방을 통해서 나가니까 이 집은 벽을 쳤어요. 그래서 복도를 만들어서 문 열고 나갈 수 있게. 방은 요만하게 되어 있는 거죠. 그래서 4.2, 4.2에 3.3m 방이 있고 그 다음에 4.2에 3.6 요게 화장실인 거죠. 똑같이 변기, 세면대, 아니죠, 세면대, 욕조, 변기, 아니죠, 욕조 이런 화장실 세트가 있고 반층 올라가면 아까 여기 요 평면으로 다시 올라오는 거죠. 그래서 아까 1층에서 현관문에서 반층 올라가면 주방이 있고 안방이 있는 거죠. 안방이 있고 드레스룸이 있고 화장실이 있고. 그래서 스킵인 거죠. 스킵을 하는 이유는 여기 다시 설명드릴게요. 스킵을 하는 이유는 계단 참이 있을 수 있잖아요. 계단 참.
계단 창까지 이렇게 올라가면 계단 창이 여기까지잖아요. 어떻게 보면 여기까지인데 스킵을 하는 이유는 계단 창까지 다 거실로 넓게 쓸 수 있잖아요. 그런 장점이 있습니다. 장점이 있는데 불편한 단점도 있죠. 계단이 너무 많다는. 이게 좀 이게 1층, 2층, 3층, 4층, 5층, 6층 이렇게 얘기하시는 분도 계시더라고요. 근데 그건 아니고 반층 올라와서 반층 올라가고, 그래서 이제 오시면 3층이고 4층, 이제 4층, 아 3층 올라오면 아까 여기 주방에는 높이가 뻥 뚫려 있는 오픈이 되고 반층 올라가면 여기에 리빙이 있는 거죠. 여기에 리빙이 있고 여기로 나가면 테라스. 테라스가 되게 좋습니다. 캐나다 사람들은 테라스 되게 좋아해요. 햇볕이, 왜냐하면 비가 많이 옵니다. 비가 거의 6개월 동안 와요. 그러니까 햇볕이 쨍쨍 하는 날은 외부의 테라스에서 광합성, 일광욕을 해야 되는 거죠. 그래서 3.2에 4.2, 그러니까 한 4평 정도의 요 테라스 공간이 아주 중요합니다. 그래서 내부 사진을 보시면 요거죠. 계단이. 근데 계단이 이거는 막히는 계단인데 요거는 그 주방 올라가는 부분 있잖아요. 주방 올라가는 부분부터는 오픈을 한 거죠. 그래서 아까 얘기했듯이 요런 주방이 여기 있고, 이거를 스킵을 하는 거 원래 여기가 계단 참인 거죠. 근데 스킵을 하면 이게 계단 참이 공간을 다 쓸 수 있잖아요. 주방으로 다 쓸 수 있습니다. 그래서 아까 보시면 올라왔을 때 이게 되게 넓어 보이는 거죠. 어이구, 이거 왜 이렇게 넓어? 시각적으로 넓게 보이게 하는 거죠. 여기서부터 밑에 방도 보이고 올라갈 때 여기 이제 거실인 거죠. 거실에 밖에서 나가는 테라스까지 한눈에 쫙 보이게 하는 거죠. 그래서 공간을 최대한, 그리고 층고가 높죠. 높게 해서 더 넓게 보이는 거죠. 그래서 주방이 이렇게 생긴 거죠. 이 집의 포인트는 주방이에요. 그래서 주방이 위에 있습니다. 왜? 1층에서는 볼 게 없어요. 1층에서는 이 경치가 볼 게 없습니다. 볼 게 없으니까 그나마 보시면 뭐 볼 게 없어요. 앞집 보고 살아야 돼. 그러니까 위에다가 그런 시설들을 놓은 거죠. 위에다가 주방도 여기. 그 다음에 거실도 꼭대기다. 차라리 꼭대기다 놓는 거죠. 이거는 도심지죠. 전원주택이 아닙니다. 전원주택 할 때 절대로 거실을 2층에 놓지 말라 그러는 제가 얘기한 게 있는데, 이건 도시입니다. 도시의 거실과 주방은 위로 많이 올려요. 도심 속에 있는 단독주택은 왜? 이 테라스가 중요한 거죠. 하늘이 보이는 하늘 위에 테라스를 만들고 싶은 거죠. 이 공간을 만들기 위해서는 테라스가 방에서 나가는 게 보다는 거실에서 나가는 게 좋습니다. 여기도 벽난로가 있는 거죠. 벽난로.
전원주택이 아닌데도 벽난로라고 있는 거예요. 이 친구들은 벽난로를 좋아합니다. 왜냐면 이런 분위기 이런 것들을 좋아하기 때문에 좋아합니다. 그래서 그 방은 이렇게 생긴 거죠. 방. 그래서 옷장이 있고 클로젯이 있는 땅콩 주택인 거죠. 그래서 이제 퀘벡에 있는 캐나다에 있는 땅콩주택 51평. 대한민국도 이런 주택 많이 있죠. 이런 단면으로 구성되어 있는 이런 타운하우스도 요즘 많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퀘벡의 캐나다 땅콩주택 51평, 전세계 갖고 싶은 땅콩주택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